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엎드려 책 보기 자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동작들과 다른 응용 동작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려 책 보기 자세는 복부 근력과 허리 근력, 어깨 근력, 팔 근육 향상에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대주시고 어깨부터 팔꿈치까지 일직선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신 뒤 발가락을 걸어 엉덩이를 들어주실 거고요. 이때 허리가 아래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허리 평평하게 맞춰주시고 오른쪽 다리를 들고 10초 버텨보겠습니다. 힘드신 분들은 두 다리 모두 바닥에 대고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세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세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엎드려 휴식합니다. 두 번째 엎드려 책보기 자세입니다.
Well, I thought you
발가락을 걸어주시고 자세를 취해주신 뒤 어깨가 팔꿈치보다 앞으로 갈 수 있도록 한번 밀어주신 다음 엉덩이를 위로 올려 팔꿈치, 어깨, 엉덩이가 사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I'm in love with you. And the nurse says I'm better.
지금 배워본 동작 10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on I'll be coming to you.
하나, 둘,
Get out tomorrow, there'll be joy, no sorrow.
셋,
And the sun I'm in love with you.
넷, 다섯, 여섯,
Lord, I love you completely.
일곱,
I don't mean it meekly.
여덟,
Do what you want to
아홉,
Let's go play
열.
This old body I'm shedding, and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두 번째 세트입니다.
And the nurse says I'm better, guess my heart heard your letter.
하나,
Soon I'll be coming home to you.
둘, 셋,
Yes, I'll get out tomorrow.
넷,
There'll be joy, no sorrow.
다섯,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es, they tell me I'm dying, but inside
엎드려 휴식합니다.
the wind says, do what you want to do. And they'll put me in a coffin.
세 번째 엎드려 책 보기 자세입니다.
And the sun
기어가는 자세는 피해주시고요. 이때 어깨부터 손목까지 일직선 만들어주시고 뒤에 있는 다리를 쭉 뻗어서 어깨, 엉덩이, 발 뒤꿈치가 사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coming home to you.
지금 하는 자세는 팔 세워서 하는 엎드려 책 보기 자세이고요.
No sorrow.
양손으로 어깨 터치하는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터치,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 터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복 동작 10번 해보겠습니다.
Get out tomorrow, there'll be joy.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바닥에 대고 아구 자세로 호흡 정리합니다.
Well, I thought you forgot me, but my Bible they brought me. And the wind says, do what you want to do.
두 번째 세트입니다.
Well, I was lost till you seek me. Now I'm fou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Keep me. I'll be coming home to you. Yes, I'll get out tomorrow. There'll be joy, no sorrow.
세 번째 세트입니다.
I'm in love with you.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I love Let's go play in the
무릎 바닥에 대고 아구 자세로 호흡 정리합니다.
shedding, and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And the nurse says I'm better.